예, 안녕하세요. 채널 육일오 황선입니다. 어, 세월호 참사가 난 지 지금 근 한 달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도요. 아직도 실종자분들을 다 찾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도, 한 사람의 생명도 구조하지 못했지만 한 사람도 남김없이 찾을 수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바람이고요. 어, 오늘도 팽목항에서 어, 실종된 가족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어, 우리 국민들의 그 힘과 용기 그리고 응원을 저희 주권방송에서도 함께 보내드립니다. 예, 오늘도 동북아의 문의 문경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간 한반도 뉴스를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리동일 유엔 주재 북한 차석대사가 칠 일 유엔 안보리 공개 토의 연설에서 연례적으로 열리는 한미 합동 군사훈련을 비판하면서 방어를 위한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연례 행사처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무인기 관련 한미 공동조사 전담팀은 팔 일 최종 조사 결과를 통해 발진 지점과 복귀 지점이 북한 지역으로 확인돼 북한 소행이 입증됐다고 발표했습니다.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우리 군은 북한의 도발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며 정전협정에 근거해서 유엔사를 통해서도 경고 조치할 예정이라며 우리 군은 북한의 소형 무인기를 새로운 군사위협으로 인식하고 현행 방공작전태세 보완과 대응전력 보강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북한 국방위원회 검열단 대변인이 십일 일 그 어떤 북소행설도 침몰되는 박근혜 난파선을 절대로 구조해내지 못할 것이라는 제목의 담화를 통해 무인기 논란에 대해 조사 결과라는 것은 논의할 일고의 가치도 없는 참으로 허망하고 해괴한 모략 대본에 불과하다며 박근혜 정부가 세월호 참사로 정권 위기가 닥치고 지방선거에서 패배가 확연해지자 무인기 사건을 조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공동조사 요구를 받아들이라고 요구했습니다. 같은 날 인민군 판문점 대표부도 같은 논조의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십이 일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이 정례 브리핑에서 무인기 문제와 관련해 북한이란 나라 자체가 나라도 아니지 않느냐, 빨리 없어져야 된다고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또 북한의 공동조사 요구에 대해 범법자가 자신이 저지른 범죄 행위를 스스로 조사하겠다는 적반하장격의 억지 주장에 불과한 것으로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거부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북한이 인민군 항공 및 반항공군 비행 지휘성원들의 전투비행술 경기대회 이천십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대회는 김정은 제일위원장의 지시로 처음 열렸으며 김정은 제일위원장과 리설주 부인이 전용기를 타고 참석해 대회를 관람했습니다.
자, 한국의 국방부가 많이 긴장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는 발언들을 요즘 쏟아내고 있습니다.
예.
만, 예, 오늘은 어, 집중 분석은 북핵 실험과 관련해서 지금 왈가왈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데요. 자, 얼마 전 이동일 유엔 주재 북한 차석대사가 유엔 안보리 연설에서 핵실험을 연례 행사로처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과 관련해서 좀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먼저 이 자리가 어떤 회의였을까요?
네, 칠 일 날 열렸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공개 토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정식 회의는 아니고요. 토의하는 자리였던 거고, 그 지금 한국이 이번 달부터 안보리 의장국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주최를 한 회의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제는 대량 살상무기 확산 방지를 주제로 해서 열렸습니다.
네네. 안보리 의장국을 한국이 맡고 있다는 지금 사실 우리 국민들의 최대 화두가 안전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상황이 참 역설적으로 느껴져요.
네. 아, 네.
그리고 한국적 상황은 지금 여객선 하나도 지금 대량 살상 무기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동일 차석대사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를 했나요?
예. 한미 합동 군사훈련이 매년 실시돼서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켜왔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면서요. 합동훈련을 매년 계속한다면 북한도 방어를 위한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연례 행사처럼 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고, 이미 다양화된 핵 공격 수단으로 미국을 표적으로 맞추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날 발언을 상당히 오랫동안 해서 제한 시간을 넘기는 바람에 결론까지 얘기를 다 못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한국에서 한미합동군사훈련이 사실 이름이 되게 다종다양하게 각 훈련이 연례 행사로 진행이 되, 되다 보니까 만약에 그 수준에 맞추다 보면은 거의 매달 훈련이 있는 수준으로 가, 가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죠?
훈련 한 건당 핵실험 한 번이라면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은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뭐 하여튼 그런 의미까지 포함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육해공에서의 한미합동훈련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자, 북한이 조만간 핵실험할 것이라는 주장이 계속 된, 계속되고 있어요. 이게. 예, 사실은 뭐 지난 겨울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끊임없이. 예. 근데 이게 그 뭐 핵실험을 최근에 또 자주 언급을 한 부분이 있나요?
예. 일단 그 지난달 이십칠 일자를 보면요. 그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대변인 성명인데 그때가 한미 정상회담을 막 했을 때였습니다. 이 한미 정상회담 결과에 대해서 비난하면서 백 년 숙적 미국과는 말이 아니라 오직 힘으로만 맞서야 하며 전면 핵 대결전에 의한 최후의 결산밖에 없다는 우리의 판단과 각오가 백 번 옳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전면 핵 대결전을 언급을 했었고요. 그 다음 날에는 국방위원회 대변인 성명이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미 정상회담과 오바마 대통령의 그 아시아 순방과 관련된 얘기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이미 이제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핵실험설이 계속 뭐 핵실험이 임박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굳이 사실을 말해달라고 하면 우리는 그 이상의 조치들도 취할 수 있다는 데 대해 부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핵실험은 물론이고 핵실험보다 더한 것도 어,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그 다음 날엔 또 외무성 대변인이 담화를 통해서 지난 삼월 삼십일 성명에서 천명한 새로운 형태의 핵시험도 배제되지 않는다는 우리의 선언에는 시효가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가장 최근에는 이번 달 십이일에 그 북한에서 직접 얘기한 건 아니고 조선신보의 실론, 예, 조선신보 하면 이제 일본에 있는 총련 기관지죠. 조선신보의 실론에 미국이 전략적 인내를 고수하면 북한이 핵실험을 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럼 결국은 이제 북한의 입장은 미국이 대북 적대 정책을 철회하지 않으면, 네, 않으면 핵실험 하겠다 이런 입장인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사실 미국은 대북 적대 정책을 철회할 생각이 없는 걸로 지금 뭐 하여튼 겉으로 드러나는 말에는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한국에 왔을 때도 그렇고요.
네.
그러면 조만간 한 게 아닙니까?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그 지난달 사월 사일 날 리동일 대사가 그 유엔 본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네.
여기서 그 레드라인 얘기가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시선을 끌었는데, 아, 북한은 붉은 선을 그었는데 미국이 도발을 계속하면서 이 선을 넘어선다면 새로운 형태의 핵실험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레드라인이 뭐냐 이렇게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더 이상 핵과 미사일 인권 문제에 대한 미국의 도발을 두고 보지 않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핵, 미사일, 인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미국이 도발을 하면 그때 핵실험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근데 이게 핵, 미사일, 인권 문제에 관련해서 미국이 도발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유추를 해보건대 이제 유엔에서 이런 이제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유엔을, 유엔 차원에서 이 미국의 어떤 행동을 할 때, 어, 그때를 이, 의미하는 게 아니겠는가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미사일 같은 경우는 부-, 북한이 동해 쪽으로 이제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들을 쭉 발사를 하고 나서 이게 유엔에서, 유엔에 상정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재를, 추가 제재를 할 것인가, 유엔 결의 위반이다라는 것까지는 어, 합의를 받고, 그럼 추가 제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만약 이걸 가지고 추가 제재를 하는 걸로 결론이 나면 어, 그걸 이제 레드라인을 넘은 것을 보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 인권 문제와 관련해서도 지금 그 북한 인권 보고서가 이제 발표가 돼 있는 상황이고, 이걸 가지고 유엔 이제 안보리에서도 논의가 이 비공식적으로 한번 된 적이 있고, 이걸 북한의 이제 지도부를 국제형사재판소에 뭐 제소를 한다 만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 문제가 안보리에서 논의가 된다거나 아니면 무슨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를 한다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아마 레드라인을 넘은 것으로 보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이십구일 날 외무성 대변인 담화 내용도 보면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 올해 십일월에 진행되는 국회 중간선거에서도 오바마는 그 값을 톡톡히 치르게 될 것, 이렇게 얘기를 해서 미국이 올해 십일월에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어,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값을 치르겠다. 즉, 음, 그 전에 뭔가 어떤 행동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제 얘기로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뭔가를 한다는 기보다는 오바마 대통령의 이 대북 적대 정책을 계속 지켜보면서 이게 만약 변경이 되지 않는다면, 어, 추가 행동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유추를 해볼 수 있고, 특히 팔월 달에 있는 이 대규모 훈련이 또 있죠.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 팔월 말에 항상 진행이 되었는데, 이 훈련을 어떻게 하는가를 지켜보고 나서 거기에 대응하는 행동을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예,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핵실험을 연례적으로 하겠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정말 매년 핵실험을 할까요? 이, 어쨌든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있을 텐데.
예, 일단 뭐 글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매년 실제로 할 수 있겠는데, 일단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한미 합동 군사훈련을 연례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미사일 실험이나 어, 핵실험을 연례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이건 그 한미 연례 훈련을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한미 연례 훈련이 이제 왜 문제가 됐냐면은 올해 초에 키리졸브 훈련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때 어떤 얘기가 남북 간에 오고 갔냐면 이산가족 상봉 얘기를 했습니다. 이산가족 상봉을 하는 기간에는 훈련을 안 했으면 좋겠다. 처음에 북한이 그렇게 이제 요구를 했고 그게 받아들이지 않자 일단 이산가족 상봉은 그냥 그 기간에 하는데 대신에 이제 한국에서 이 low-key로 진행하겠다. 즉 조용히 떠들썩하게 하지 않고 언론에 이렇게 노출을 많이 안 시키고 조용히 하는 걸로 이렇게 이 정도로 양해를 하는 걸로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결국에 이제 삼월 말에 그 쌍룡 훈련, 그러니까 한미 합동으로 해서 이 포항에서 상륙 훈련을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를 언론에 대대적으로 이제 보도를 하면서 그때 당시 합의가 일정 부분 깨진 것 아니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었던 거고, 이걸 보면서 북한이 어, 이산가족 상봉을 자신들이 양보를 해가면서까지 어, 합, 한미 합동 군사훈련에 대해서 좀 조용히 할 거면 조용히 해라, 뭐 이 정도까지도 양해를 했는데 그 부분을 한국 측이 약속을 깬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참을 수 없다. 한미 합동 군사훈련을 더 이상 그냥 지켜보거나 용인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 지금 얘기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걸 연례적으로 한다는 건 결국 시간이 미국 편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미국이 지금 오바마 행정부가 취하고 있는 게 전략적 인내 정책이라고 해서 일단 그냥 지켜보는 거죠. 왜냐하면 군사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기도 어렵고 경제 봉쇄도 어, 효과가 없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그냥 계속 기다리겠다. 기다리는 전략이라고도 하고 뭐 전략적 인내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최근에 올해 초에 미국에서 엔에스씨에서 그 기다리는 전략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재점검을 했는데 결국 결론은 똑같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대북 정책을 입안하기에는 방법이 없다, 이런 결론을 내렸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계속 기다리는 전략을 취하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기다리는 전략을 할 테면 해봐라. 우리도 그럼 매년 핵실험을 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시간이 결코 미국 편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 또 하나는 이제 미사일 발사 훈련과 핵실험을 연례적으로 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미사일 발사 훈련이라는 게 단거리 미사일 발사를 얘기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거리 미사일 발사야 그 전에도 자주 해왔던 거고 특별히 어떤 이슈가 크게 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중거리, 장거리 미사일들을 좀 언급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되면 이걸 연례적으로 하겠다는 건 그만큼 핵무기나 장거리 미사일들을 넉넉하게 가지고 있다. 이런 걸 또 의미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이런 걸 통해서 미국을 이제 압박한 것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나올까요? 대북 적대 정책을 폐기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오바마 행정부의 모습을 보면 대북 적대 정책을 폐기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강화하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요. 그 가장 최근에 미국이 보여주고 있는 행보, 그러니까 작년 말부터 해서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게 한미일 이 군사 동맹을 강화하는 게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 그 사월 달에 한미일 정상회담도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서 오바마 대통령이 얘기한 게 그 한미일 안보토의를 통해서 대북 공조를 그냥 강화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한미일 안보토의라는 게 디티티라고 하는데 그냥 안보와 관련해서 한미일이 모여서 뭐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정도로 이렇게 뉘앙스는 그렇게 나왔지만 실제 디티티를 직역을 하면 이 국방 삼자 회담 이렇게 직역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미일 국방부가 모여가지고 회담을 여는 것이죠. 이게 벌써 여섯 차례나 열렸는데 한 번도 국내 언론에는 보도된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보도가 됐는데 이건 뭐냐면 결국 한미일 군사동맹은 이미 상당 부분 진척이 되고 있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번에 작년이었던가요? 수단에서 자위대에게 총알을 이제 일만 발을 받은 적이 있었죠. 그때 이제 막 한참 어떻게 자위대한테 무기를 공급받을 수 있느냐 논란이 됐었는데 사실 어, 한미일 사이에 이런 국방회담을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공조들이 사실 자, 되게 자연스럽게 진행됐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한국군도 자위대 쪽에 총알을 요청을 했던 거고 자위대도 당연히 주는 그런 게 있었고요. 또 최근에는 그 세월호와 관련해서도 일본에서 어, 좀 논란이 된 게 있었죠. 일본이 자위대를 그 구조활동에 파견을 하겠다라고 했더니 한국에서 그걸 거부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일본이 상당히 좀 격앙된 반응을 보였어요. 심지어 일본 언론들은 일본 자위대의 구조 제안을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를 하는 바람에 참사가 벌어졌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할 정도로 상당히 격앙됐는데 일본에서 왜 격앙을 하느냐? 사실 일본 입장에서는 한미일 사이에 이런 국방 공조가 계속 잘 되고 있었고 심지어는 해년마다 이 구조 훈련도 계속 어, 해왔던 건데 훈련은 열심히 해놓고 훈련한 대로 자기들이 가서 도와주겠다는데 그걸 왜 거부하는가? 한국의 이런 태도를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식의 이제 입장을 보인 거거든요. 이런 것처럼 어 사실 우리 국민들에겐 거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미 자위대와 한국군 사이에 이런 긴밀한 공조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던 거고요. 어 이번에도 열렸던 그 한미일 안보토의에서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에 대해서 한국이 조건부로 승인을 어 사실상 하는 그런 이제 결과가 있었죠.
그리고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오바마 대통령이 요구한 대로 사실상의 미국, 미국의 그 엠디 시스템에 어, 한국이 동참하는 게 거의 이제 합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하나는 한미일 군사정보 공유 양해각서를 음, 추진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사실상 그 이명박 정부 시절에 논란이 됐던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대체하는 그런 걸로 추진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겠고요. 이번 달 말에 또 그 싱가포르에서 아시아 안보회의라는 게 열립니다. 일명 샹그릴라 대화, 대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또 한미일 국방장관이 회담을 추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대북 공조 방안과 한미일 군사정보 공유 양해각서 체결 이런 것들을 논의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미국은 자신들의 입장이 상당히 뭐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국방비도 감축해야 되는 데다가 북한과 직접 군사적으로 대응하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고 이런 이제 형편에서 어, 북한을 자신들이 직접 나서기보다는 한미일 동맹을 통해서 어, 일본을 재무장시키고 한국을 앞세워서 북한을 압박하는 그런 이제 전략을 상당히 오랫동안 추진을 해오고 있었던 거고, 이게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면 사실 한반도에서 어떤 대결은 더욱 격화될 수밖에 없다. 지금으로서는 격화될 것으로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무능하고 부정한 정권, 어, 권력으로 향하고 있다 보니까 예의 색깔론이 또 등장을 했습니다. 무인기 사건도 다시 지금 다시 또 포장이 돼서 다시 등장을 했고요. 그런데 지금 색깔론 들고 지금 달릴 때가 아니다. 지금은 세월호 진상규명을 위해서 온 국민이 힘과 지혜를 모아야 할 때다. 단결은 이런 때 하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진상규명을 해야 대통령 말 맞다나 어, 단계별로 책임질 사람들을 가려내고 그 사람들을 옷을 벗기든 아니면 감옥에 보내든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의 요구는 진보, 보수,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가장 뭐 중요하고도 핵심적인 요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 요구를 다시 빨갱이 논란으로 이제 덮으려고 한다면 정부의 진상규명 의지는 더욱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 그럼 왜 진상규명하지 않, 않으려고 하는가? 혹시 책임을, 어, 책임에서 벗어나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의혹을 또 국민적 의혹을 벗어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진상규명에, 어, 그, 을 요구하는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정부가, 어, 제대로 듣고 진상규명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국민들과 국회와 함께, 어, 도모를 해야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